판단해 경쟁 제한적 기업결합 제한 규정의 적용 예외를 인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즐거운
사상 처음으로 마이너스대로 떨어졌던 미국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20% 가까이 급반등했습니다. 유가 상승에 힘입어 뉴욕 증시도 오름세를 기록했는데요.
하지만 저유가 상황이 장기화할 경우 미국 셰일 오일 업계가 줄도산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뭐 짜파게티?
뉴욕에서 이준석 특파원입니다.
짜파게티 끓일까? 어?
폭락세를 가속했던 국제유가가 급반등하면서 글로벌 증시도 강세로 돌아섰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22일 뉴욕 다우지수는 1.99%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S&P 500 지수와 나스닥 지수도 2% 이상 올랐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마이너스대로 떨어지면서 이틀간 폭락했던 국제유가가 반등에 성공하자 증시에 동력을 제공했습니다. 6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산 원유는 배럴당 19.1% 상승한 13.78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장중 한때 40% 가까이 치솟기도 했습니다. 다만 배럴당 10에서 20달러 안팎의 저유가 흐름이 장기화한다면 손익분기점이 배럴당 40달러를 웃도는 미국 셰일 오일 업계에서는 파산이 잇따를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Few things need to happen if oil prices really need to recover. One, the shale producers in the U.S. need to really cut down on their production.
미국 정부와 의회가 추가 부양책에 합의한 점도 증시를 떠받쳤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영국 런던 증시가 2.4% 오른 것을 비롯해 유럽 주요국 증시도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뉴욕에서 남진수 이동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19 여파로 운영을 중단했던 국립공원을 다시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경제 활동도 속속 재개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코로나19 확산이 여전히 우려되는 상황이어서 찬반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윤성기 특파원입니다.
세계 지구의 날과 미국 식목일을 맞아 백악관 내에서 기념 행사를 연 트럼프 대통령. 코로나19 대응에 진전이 있다며 미국 내 국립공원을 다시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We will have them open quickly. As we said, we're starting to open our country again. Thanks to our significant progress against the invisible enemy.
멈춰선 경제를 되살리기 위해 일부 영업의 재개를 허용하는 주들도 늘고 있습니다.
We will allow gyms, fitness centers, bowling alleys, body art studios, barbers, cosmetologists, hair designers, nail care artists, estheticians.
거의 두 달 만에 가게 문을 열게 되는 만큼 일단 기대와 환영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코로나19 감염과 확산에 대한 우려로 여전히 영업 재개를 반대하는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I personally think it's incredibly irresponsible to be opening at this point without additional testing for antibodies.
현재 경제 재가동 계획을 밝힌 곳은 조지아를 비롯해 테네시, 사우스캐롤라이나 등 주로 트럼프 대통령과 같은 공화당 소속의 주지사들이 있는 곳입니다. 워싱턴에서 연합뉴스TV 윤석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가 1년 6개월 만에 60%를 넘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리얼미터에 따르면 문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은 전주보다 6%포인트 오른 64.8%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같은 기간에 2018년 9월 4.24 조사 이후 최고치입니다. 리얼미터 관계자는 문 대통령의 지지도 상승세에 대해서 코로나19 위기 극복을 잘해달라는 주문과 기대가 많이 반영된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했습니다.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에 대한 건강 이상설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미 합참 고위 관계자는 김 위원장이 여전히 이상설을 완전히 통제하고 있을 거라고 평가했습니다.
네, 다만 건강 이상설에 대한 추가 정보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폼페이오 국무장관도 같은 입장을 표시했습니다. 워싱턴에서 류지복 특파원입니다.
존 하이튼 미 합참 차장은 김정은 위원장이 여전히 북한의 핵무력과 군대를 완전히 통제하고 있을 것으로 추정한다고 밝혔습니다.
Well, I assume that Kim Jong-un is still in full control of the Korean nuclear forces and the Korean military forces. I have no reason not to assume that.
하이튼 합참 차장은 현지 시간 22일 언론 브리핑에서 김 위원장의 건강 이상설에 대한 질문에 이같이 언급했습니다. 다만 이런 추정의 근거와 이유에 대해서는 별도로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So I can tell you that in the intel, I don't have anything to confirm or deny anything along those lines. So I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도 김 위원장의 건강 상태와 관련해 추가할 내용이 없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I don't have anything to add on North Korea. As the president said last evening, I think it was, we're watching closely what's taking place there, but I don't have anything to add.
김정은 위원장의 건강 관련 정보는 가지고 있지 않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보조를 맞추면서 신중히 대응해 가겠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로버트 오브라이언 안보보좌관도 같은 입장을 밝히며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연합뉴스 류시복입니다.
북한 매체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시리아 대통령에게 서한을 보냈다고 보도했습니다.
네, 다만 사진이나 영상을 공개하지 않아 건강 이상설을 불식시키기에는 부족하다는 평가입니다. 최덕주 기자입니다.
북한 관영 매체인 조선중앙통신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바샤르 알 아사드 시리아 대통령에게 서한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태양절인 지난 15일 축전을 보내준 바샤르 알 아사드 시리아 대통령에게 사의를 표하는 답전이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김 위원장은 두 나라 선대 수령들의 숭고한 뜻과 인민들의 염원에 맞게 조선 시리아 친선 협조 관계가 더욱 강화 발전될 것을 확신한다고 적었습니다. 기존의 축전 외교의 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수준의 형식과 내용이었지만 김 위원장의 건강 이상설이 증폭된 상황.
지금 수확 작업 제대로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제 뒤편을 보시면 외국인 근로자들이 열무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열무 상태를 보시면.
아니면 우리가 늘 면서 이렇게 또 없고 이라고 근데 이렇게 지금 하자. 아우 이슬이
과연 재미가 있.
쿠션해도 쓸 수
자, 박태환 끝까지 붙어주죠.
네, 안쪽으로 그러나 이영태. 자,
3대3, 3대 5대3입니다.
자, 라인 맞춰서 오프사이드 아닙니다.
필요하면 좋다. 자, 그렇지. 안으로.
박태환. 자, 때렸어요, 슛! 자, 때렸어요, 슛!
김재현 멀티골입니다. 아, 이거 발전하네.
아, 좋아, 그냥 창피하게. 소리치기 시작이 그러고.
좋아해라 말이야. 마음껏 좋아하라 말이야. 그래요.
들어오자마자 씨.
아, nice, nice, nice.
명현아!
아, 예!
명현아!
나와, 이제.
김병현을 빼고 이만기를 넣는다는 거지. 장기겠다.
네. 예.
자, 어쩌다 FC. 예.
야! 어깨야. 네가 보여주는구나. 야!
야, 이거 살짝 열받았었어. 지금 지고 있는 건 말이 안 되잖아.
네.
야, 동환아, 일로 와라, 너도.